가르멜의 산길 제십일 장 하느님과의 합일에 도달하려면 아무리 작은 욕이라도 모두 다 없애야 함을 밝혀서 말함. 아마도 독자는 오래전부터 내게 묻고 싶은 것이 있을 성 싶다. 즉 그토록 높은 완덕의 경지에 도달하려면 대소간의 모든 욕을 모두 끊어 없애야 하는가? 아니면 대충 몇 가지만 없애고 나머지 말하자면 별로 대수롭지 않은 것은 그냥 두어도 괜찮지 않은가 하는 점이다. 어찌 보면 어느 것에나 마음과 정을 붙이지 않을 만큼 그러한 깨끗함과 벗어남에 인간이 도달하기란 너무나 어렵고 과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나의 답변은 다음과 같다. 어떠한 욕이든 다 해로운 게 아니고 똑같이 영혼에 지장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선 내가 말하는 욕이란 의지적 욕, 불어 마음으로 일으키는 욕이다. 자연적인 욕, 절로 일어나는 욕이야 그것에 동의가 없고 제일 충동, 자각적 의지가 전이건 후이건 개입하지 않는 충동에 불과할 때는 하느님과의 합일에 아무런 장애를 주지 않는다. 사실 이런 것마저 완전히 끊어버리기란 이승에선 불가능할 뿐더러 방금 말한 것처럼 구태여 다 없애지 않더라도 하느님과의 합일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장애는 되지 않는다. 따라서 자연 본성이 그런 것들을 지니고 있다 해도 영혼은 이성의 힘으로 그것들을 벗어나 자유로울 수 있다. 사실 영혼은 의지로서 고요의 기도의 높은 합일에 있는데 한편 인간의 감각적 영역에는 욕이 실제로 있을지라도 기도 중에 있는 차원 높은 부분이 욕의 간섭을 받지 않는 일이 종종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외의 모든 의지욕은 가장 중한 대죄의 경우거나 이보다 덜 중한 소죄의 경우거나 혹은 훨씬 작은 결점에 불과한 경우를 막론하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일체를 비우고 영혼에서 없애야만 비로소 오롯한 합일에 다다를 수 있는 것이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하느님과의 합일 상태란 영혼이 의지로서 하느님의 의지에 전적으로 변화되는 데에 있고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하나도 없이 매사에 당신의 뜻대로만 움직일 따름인 까닭이다.
이 상태에서 두 의지가 하나의 의지가 된다고 우리가 말하는 것도 이 때문이니 그 의지는 곧 하느님의 의지, 이 하느님의 의지는 곧 영혼의 의지이기도 한 것이다. 따라서 이 영혼이 만약에 하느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어떤 불완전을 원한다면 벌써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가 되지 못한 것이니 하느님의 뜻에 없는 것을 영혼이 지닌 탓이다. 그렇다면 영혼이 사랑과 의지로서 완전히 하느님과 합일하려면 우선 아무리 사소할지라도 의지욕을 모두 버려야 함은 분명한 일이다. 이는 곧 환히 알고는 의지로서 결점에 동의하지 않고 또 알면서 동의하지 않을 만한 자유와 힘을 가져야 한다는 말이다. 나는 알면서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알지도 알아채지도 못할 뿐더러 힘이 미치지 못할 경우라면 영혼은 결점이나 소죄나 위에서 말한 자연욕에 빠지기가 일수인 까닭이다. 그러기에 이런 본의 아닌 그리고 알 수 없는 죄를 들어 의인은 일곱 번 쓰러져도 일어난다고 한 성서의 기록이 있다. 그러나 의지욕만은 그렇지 않다. 가령 알고 짓는 소죄의 경우 위에서도 말이 있었듯이 아무리 작은 죄라도 이를 끊지 않으면 단 하나라도 합일에 지장이 된다. 그렇다. 이런 습성을 끊지 않으면 말이다. 가지가지 욕에서 생기는 어떤 행위들은 습성만 극복이 되었으면 그다지 큰 해를 입히지 않기 때문이다. 물론 이런 행위도 불완전의 습성에 기인하느니만큼 아니 가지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러나 의지적인 불완전에 기인하는 어떤 습성이 극복되지 않는 한 이것은 하느님과의 합일은 고사하고 완덕에 나아가는 것마저 막는 것이다. 습성이 불완전하다는 것은 다음과 같다. 보통으로 말을 많이 하는 버릇, 절대 버릴 마음이 없는 어느 것에 대한 집착, 예를 들면 사람, 옷, 책, 방 같은 것에 대한 집착, 그리고 음식과 쓸데없는 대화와 무엇에서 만족을 느끼려 함과 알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는 그 외의 여러 가지들이다. 이러한 불완전의 그 어느 것에라도 영혼이 집착하고 그런 버릇이 들어버리면 날마다 많은 결점이나 갖가지 소죄에 떨어질 때처럼 덕을 키우고 덕에 나아가는 데에 큰 손해를 입힐 것이다.
소죄라도 어느 나쁜 바탕 때문에 평소의 습관에서 오는 것이 아니면 무엇에 집착하는 그만큼은 영혼에 큰 지장이 없으리니 집착이 있고 보면 아무리 시시한 집착이라도 완덕에 나아가기는 그런 것이다. 여기 한 마리의 새가 묶여 있다 하자. 가늘거나 굵거나 간에 묶은 줄이 끊어지지 않아 새가 날지 못한다면 줄이 가늘다 해도 굵은 줄에 묶인 것이나 마찬가지일 것이다. 물론 가는 줄은 끊기가 쉽다. 그러나 아무리 쉽다 해도 안 끊으면 못 나는 법이다. 이와 같이 어느 것에 집착을 끊지 않는 영혼은 비록 덕이 많다 할지라도 하느님과의 합일의 자유에 도달하지는 못한다. 마음의 욕과 집착은 배를 멈추게 한다는 빨판 상어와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 상어는 몸뚱이가 비록 작으나 일단 배에 착 달라붙기만 하면 항구에 닿기는커녕 배가 더 나갈 수 없게 만들어 버린다. 어떤 사람들은 숱한 선행과 영적 수련과 덕, 그리고 하느님께 받은 은혜의 보물선처럼 가멸지면서도 그 어느 애념이나 애집이나 시덥지 않은 애호를, 이것들은 결국 같은 것들, 끊어버릴 용기가 없어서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고 완덕의 포구에 닿지를 못하니 이것이야말로 한심한 일이다. 용기라야 한번 휙 나는 것, 집착의 줄을 끊어버리는 것, 달라붙은 저 빨판 상어를 떼어버리는 그것뿐이 아니겠는가. 하느님께서는 이보다도 훨씬 굵은 죄와 허영에 대한 애념의 줄을 끊어주셨건만 당신 사랑을 위해서 이겨내라고 말씀하신 일이 실 한 바람, 머리칼 하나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것을 못 끊어서 그러한 행복에 다다르지 못한다는 것은 실로 통탄할 일이다. 더구나 나쁜 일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저 애집 때문에 오랫동안 그 많은 고생을 하면서 길을 왔고 얻었던 바를 잃어버리고 후회한다는 노릇이다. 이를 깨우쳐 주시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나와 함께 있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것이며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것입니다. 틈이 난 그릇을 때우려 들지 않으면 조그마한 틈으로 그 안의 액체가 몽땅 새어나오게 마련이다. 그러기에 집회서는 우리를 가르치면서 말하는 것이다. 작은 것을 멸시하는 자는 점점 가난해진다. 작은 불씨 하나가 큰 화재를 일으킨다.
마찬가지로 하나의 결점이 다른 결점을 끌어오고 그 다른 결점은 또 다른 결점으로 번져가기가 일수이니 하나의 욕 끊기를 소홀히 하는 영혼이 이 욕이 지닌 약성과 불완전에서 나오는 다른 많은 욕을 갖지 않은 사례는 거의 없을 것이다. 따라서 그는 항상 떨어져 갈 것이다. 우리가 보아온 많은 사람은 철저한 이탈과 자유를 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갈 은혜를 하느님께 받았음에도 하찮은 애념을 버리지 못하고 또 선을 가장한 대화와 우정에의 애집을 갖기 시작한 그것 하나 때문에 하느님의 얼과 맛과 거룩한 고요가 비게 되고 동시에 영성 수련에 있어 기쁨과 꾸준함은 점점 사라져서 마침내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가, 잃어버리기까지 하였다. 이는 그들이 감각의 맛과 욕을 처음부터 끊지 않고 고요 안에서 하느님을 위한 자기를 지키지 않은 까닭이다. 이 길은 어디까지나 도달을 위하여 항상 가야 하는 길이다. 항상 욕을 버리면서 가는 길이지 욕을 기르면서 가는 길이 아니다. 일체를 버리지 아니하면 다다르지 못하는 길이다. 불의 도수가 한치만 모자라도 나무 한 조각을 불덩이로 만들지 못하는 것처럼 영혼도 단 하나의 결점 때문에 의지욕보다 가벼운 결점일지라도 하느님 안으로 변성되지는 못할 것이다. 믿음의 밤에서 설명이 있겠거니와 영혼은 의지를 하나밖에 가지지 않기 때문이다. 이 의지가 어느 무엇에 쓰이고 햇살을 받으면 하느님 안으로 변성되는 데 필요한 자유와 교요, 고요와 믿음이 없는 탓이다. 이에 대한 상징은 판관기에 있다. 천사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가서 말하기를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으리라. 그들은 너희를 잡는 그물이 되고 그들의 신은 너희를 올가매는 올무가 될 것이다 하였다. 이와 똑같은 일을 하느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도 하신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세속에서 끌어내시고 그들 죄의 거인들을 무찌르시고 하고 많은 그들의 원수들을, 즉 세속에 있을 때 죄에 떨어질 기회 처부수시어 오로지 보다 큰 자유를 가지고 하느님과의 합일, 즉 약속의 땅에 들게 마련하셨건만은 그들은 결점, 즉 되지 못한 백성과 동맹을 맺고 사귀며 끊을 생각이 조금도 없다.
이를 보시는 우리 주께서는 진노하신 나머지 그들이 자기 욕에 빠져 자꾸 나빠지는 것을 묵인하신다. 여호수아서, 여호수아서에서도 이의 상징을 볼 수 있으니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을 차지하려 들 즈음에 하느님께서 그에게 명하시기를 예리고 성에 있던 것은 모조리 없애어, 없애어서 거기에 살고 있던 것은 무엇이거나 남녀노소와 짐승들까지도 남겨놓지 말라 하시고 빼앗아 얻은 것은 하나도 가지거나 탐내지 말라 하셨다. 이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함이었으니 하느님과의 합일에 들려면 영혼 안에 사는 모든 것, 적거나 많거나 크거나 작거나 간에 모든 것이 죽어야 하고 영혼은 그 일체에 욕이 없어야 하며 일체가 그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가 일체를 위한 것도 아니도록 그만치 이탈해야 된다는 것이다. 성 바오로가 고린토인들에게 한 말은 이 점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준다. 그러나 형제 여러분, 사실을 말하자면 그때가 줄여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아내가 있는 사람은 마치 없는 사람처럼 지내고 우는 사람은 마치 울지 않는 사람처럼 지내며 기뻐하는 사람은 마치 기뻐하지 않는 사람처럼 지내고 물건을 사들이는 사람은 마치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지내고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실제로는 마치 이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지내시오. 이 세상의 모습은 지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도의 이 말은 하느님께 가려는 영혼이 얼마나 일체에서 이탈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깨우쳐 준다.